아, 제가 처음 썼던 컴퓨터는 제가 국민학교 이 학년 때 팔십오 년도에 애플 투 복제판이었는데, 그 청, 그 청계천산 아마도 애플 투 복제판이었는데 이게 마리움이라는 이름이었어요. 그래서 지금도 검색해 보면은 가끔 사진을 볼 수가 있는데 마리움 투라는 배지가 붙어 있는 애플 투 플러스 클론이었습니다. 컴퓨터는요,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슬픈데 친구? <laughs> 예, 꽤 굉장히 친한 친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 뭐 직업적으로도 컴퓨터랑 둘이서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많았었고요. 그리고 뭐 한참 뭐 제가 성장기 이런 걸 보내면서 뭐 일도 컴퓨터를 통해서 해야 되는 일이었지만 또 뭐 개인적으로 여가를 보내고 이런 방법들도 뭐 컴퓨터 뭐 게임이라든지 뭐 음악을 듣는다든지 뭐 컴퓨터를 통해서 뭐 그런 뭐 터미널 뭐 이런 데 접속해서 뭐 다른 친구들 만난다든지 뭐 그런 매개체 뭐 <laughs> 이런 역할이 됐었어. 그래서 뭐 지금 최적 제일 적합한 말인지 모르겠지만은 친구 정도가 예, 맞다고 생각했습니다. 아, 개인적으로, 그러니까 회사에서 바꾸고 이런 거는 많았으니까요. 개인적으로 소장한 거는 그러니까 첫 애플 투를 제가 중학교 때까지 썼어요. 중학교 들어가면서 그 대한민국 교육용 피씨가 십육 비트로 바뀌면서 사실 애플 투의 상위 기종을 쓰고 싶었는데 이제 그때 아이비엠 피씨 호환 기종을 팔십, 보통 그때 팔공팔팔 썼었는데 저는 팔공팔육을 또 이렇게 받게 됐었고요. 그 이후에 뭐 순서대로 에이티, 이팔육, 삼팔육, 사팔육, 펜티엄, 그리고 대학 와서 부터는 조금 애매해지네요. 그리고 한 열 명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집에 갖고 있었던 컴퓨터는 스마트폰 빼고. 어마어마하게 크죠. 일단 직업을 얻게 됐고요. 지금의 삶의 모든 기반이 됐고, 그리고 제일 큰 거는 꿈을 계속 꿨어요. 그것 때문에 컴퓨터를 처음 만나서 특히 이제 첫 컴퓨터가 되게 길었는데 결국에는 이걸로 제가 이제 뭐 게임도 해보고 프로그램들을 쓰면은 진짜 일찍부터 내가 이런 걸 만드는 사람이 돼야지라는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. 제가 꿈이 너무 오랫동안 안 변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좀 확고한 그런 좀 꿈을 갖게 됐고, 또 결국에 그걸 어느 정도 이뤄주는 것도 컴퓨터를 통해서였었고.
정확히 제가 일 점 오 세대 정도 된다고 생각하는데요. 일 세대라고 하시는 분들하고 이제 어울렸었죠. 어렸을 때부터. 근데 제가 Programmer를 했을 때는 처음에는 되게 컴퓨터 원래부터 익숙했었고 일찍 시작했으니까 곧잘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업계 들어오니까 난 너무 하고 싶고 너무 잘하고 싶은데 진짜 천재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확실하게 아, 이게, 이게 좀 타고난 게 있구나 라는 그런 한계를 깨달았을 때가 이게 평생 꿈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흔들리니까 좀 그게 가장 지금 생각해보면은 위기였고 힘들었었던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예전에는 물론 뭐 컴퓨터를 가지고 뭐 당연히 일하는 데는 뭐 프로그램 짰었으니까 되게 필요했었고요. 그리고 뭐 이제 취미가 음악 생활 좋아해서 이제 컴퓨터로 이제 음악 같은 작업을 한다든지 뭐 전문적인 수준은 아니지만은 그런 정도였는데, 사실 지금은 회사에 있는 데스크탑 말고는 집에서 따로 뭐 데스크, 데스크탑이나 노트북 같은 거 쓰지 않고 있고요. 대부분의 컴퓨터로 할 수 있는 업무를 뭐 스마트 디바이스, 뭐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뭐 이렇게 타블렛 피씨 같은 걸로 좀 대신 해보려고 몇 년째 실험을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. 그 결과는 어, 네, 집에서는 굳이 데스크탑 없이 살 수 있겠구나. 그래서 뭐 사실 뭐 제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 하나면은 이걸로 내가 제가 개발을 직접 할 수는 없지만은 그 외에 모든 일들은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라고, 오히려 더 익숙하게 할 수 있고, 예전에 뭐 결제 같은 거가 좀 힘들었었는데 지금 뭐 그런 것도 뭐 거의 해결이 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네, 뭐 좀 편해진 것 같아요. 편해진 건가? 오히려 더 불편해진 건가? <laughs> 피씨로 개발을 할 때 잘 못 느꼈었는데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런 모바일 디바이스, 스마트폰 같은 걸로 게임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예전보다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는 부분은 유엑스고, 처음에 딱 설치부터 이제 뭐 게임이든 어떤 소프트웨어든 들어갔을 때 그 사용법이 얼마나 직관적이어야 되는지, 눈에 시선이 가는 곳에 되게 작고 한눈에 들어오잖아요. 근데 그래서 더 어렵거든요. 그래서 시선이 가는 곳에 어, 내가 다음 뭐 command를 입력해야 되는 곳에 바로 시선을 보낼 수 있는 뭐 그런 방향으로 고민을 하는 게 좀 달라진 점이고, 계속 음 저희가 뭐 개발하고 있는 게임에서도 좀 경쟁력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
어려운, <laughs> 어려운 질문인데, 어, 대표 게임 근데 아무래도 제일 큰 성공을 제가 할 수 있었던, 우리 가져다준 행운 몬스터 길들이기가 아무래도 대표 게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 게임은 그쵸. 사실 그 나오기 전에 굉장히 힘든 시간이었거든요. 기적 같은 너무 큰 선물이었는데, 사람들한테는 뭐 저 개인적인 뭐 몬스터 길들이기에 제가 의미를 부여하는 것도 있지만, 아마도 지금 스마트폰으로 게임을 시작한 세대들이 처음으로 접한 뭐 이런 알피지류 게임이 됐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나 처, 뭐 나중에 이제 어떤 새로운 게임이 나오더라도 아, 내가 처음 했을 때는 몽길을 시작했었는데 뭐 그러면서 또 몽길이 오래되더라도 뭐 좀 계속 기억에 남을 수 있는, 아, 그리고 뭐 클래식으로서 좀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그렇게 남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. 일단 굉장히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런 박물관 같은 걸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꿈은, 꿈, 뭐 또 큰 꿈이니까 갖고 있었는데, 사실 그런 게 한국에 특히 또 엄청 아름다운 제주도에 있다는 게 되게 놀랍고 신기하고, 그래서 일단 굉장히 멋있는 시도였다고 생각을 하고요. 오래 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. 계속 컨텐츠도 확장되면서 또 한국이 뭐 여러 가지로 유명하지만 게임이 꽤 유명하잖아요. 이런 컴퓨터로 하는 소프트웨어가 이제 발전한 나라라고 다들 알고 있으니까 한국에 오면은 꼭 좀 생각하고 찾아갈 수 있는 뭐 그런 명소가 될 수 있으면 좋겠고요. 저 제가 조만간에 가면 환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